아, 그리고 이거 변형 문제는 다음 주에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구월 이십일 일에 아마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변형 문제는. 가봅시다. <clears throat> 삼십구. 그러니까 저거는 구월 이십일 일 전에는 거의 끝나셔야 돼요. 뭐냐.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교과서 변형 문제나 그런 것들이 거의 끝나시고 해석도 다 끝나시고 그때쯤 추가 문제를 요청을 하는 상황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신경 써가지고 플랜 짜면 될 것 같아. 보자. 자, 그래 흐름으로 보아. 흐름 문제야. 자, however, do not assume that a product is perfectly complementary, as cus- uh, customers may not be completely locked in to the product. 라고 나와 있어. 자, assume, 가정하다. 추측하다, 상정하다, 뭐, 상정하다. 자, complementary. 여기서 어, 이 단어를 꼭 아셔야 되는데 보충제라는 말이에요. 보충제, 보완. 있어요? 이엑스하고 차의 휘발유 혹은 경유. 이게 보충제입니다. 상품은 차예요. 차는 상품이야. 그 상품의 휘발유나 경유가 보완물이야. 이해가지? 보충제, 보완물. 자, 그 다음에 completely가 무슨 뜻이죠? 완전히. 다음 lock in이라고 하면은 아, 여기 동사형도 좀 써줄게요. complement. 보완하다. 생각나는 게 있어야죠. 뭐라고? 봐봐. 한번 다시 말해줄게. 이가 빠지면 보충해야 돼. 칭찬은 아이한테 하는 거야. 그렇게 외우라니까 칭찬하다.
이해가지? 음. E가 빠지면 보충하고 아이에게 칭찬을 이렇게 외워주세요. 스펠링 조심해 주시고. 자, 아무튼 <clears throat> 그거 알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lock in이라고 하면은 뭐뭐에 어? 아, 오케이. 어, 가두다. 가두다라는 말입니다. 자, 보자. 하지만 that절이나 추측하지 말아라. Do not assume 부정명령문이요. 상품이 완벽하게 보완제라고 혹은 한 상품이 완벽하게 보충제라고 추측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because예요. 오케이. 자, 고객들이 있잖아. 그 상품에 완전하게 가둬진 게 아닐지도 모르기 때문이요. 뭔 말이냐면 상품에 가둬지다, 그거 없이는 못 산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 상품을 무조건 구매, 구매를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닐지도 모르기 때문에. 반대말로 말하면 차를 샀어도 휘발유나 경유를 사지 않는 경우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걸까? 자, 봅시다. 여러분 가볼게요. 자, a complementary good is a product is often consumed alongside another product 라, 라고 나와 있는데 alongside라고 하면은 뭐뭐와 함께, 더불어 뭐 이런 말이에요. 뭐뭐와 함께. 자, 보완제 혹은 보충제. 그러니까 쉽게 말해 보완 물품, 보완을 해주는 물품은 상품이더라. 무슨 상품이냐면 또 다른 상품과 함께 종종 소비되는 상품이더라. 주격관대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 어? 가능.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오케이. 다음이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팝콘은 영화의 무엇이다? 보완제이다 이 말이야. 야, 영화 볼 때 팝콘 먹냐? 어, 나도 안 먹거든? 영화 볼 때 팝콘, 팝콘 먹으면 뭔가 몰입도를 깨지 않냐? 아무튼 while a travel pillow is a complementary good for long plane journey 라고 나와 있죠. journey, 여정, 여행. 자, 그래서 뭐인 반면에 여행 비계가, 여행 베개 그거 그 목- 목베개 말하는 건가 봐. 그런 것들이 오래, 그러니까 장기, <clears throat> 장기 비행 여행의 보완제인 것처럼. 이해가시죠?
갑니다. 그래서 한 상품의 인기가 증가할 때 있잖아. 그것의 보완재의 판매 또한 증가를 하겠지. 그치? 자, 그래서요. 어, by producing goods that complement other products that are already popular or about to be popular 까지 갑니다. 여기가, 여기까지가 by plus ing, 즉 전명구절이에요. 자, 보시면 주격, 관대, 주격, 관대 두 개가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알겠냐? 자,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여기 아까 말했어. 어휘 조심하라고. 이건 칭찬하다라고. 알겠지? 여기 동사다, 동사. 자, 그래서 봅시다. 아, 그리고 be about 동, 아, about 동사원형이 뭐예요? about 동사원형? 어? 아이고, 큰일 났어요. 딱 뭐뭐 하려고 하다, 뭐뭐 하려는 참이다, 뭐 이런 거거든. 자, 봅시다. 자, 어떤 상품을 만들어냄으로써, 상품들을 만들어냄으로써, 이렇게 무슨 상품이야? 다른 상품들을 보완해주는 상품들. 이건 무슨 상품? 보완제야. 이거는 그냥 상품이야. 됐어? 근데 이미 유명하거나, 여기 보이냐? 아, 됐어? V. 그 다음에 에스씨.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아까 말했지. be about to 동사 원형이라고. be about to 동사 원형이라고. 됐어? 자, 그러니까 봐봐. 이미 유명해. 아니면 막 유명해지려고 하는 다른 상품을 보완해줄 상품들을 만들어냄으로써. 됐어? 자, 여기 있잖아. 지칭 알아주세요. 여기 있는 굿즈는 complementary goods를 말하는 거다. 이 말이야. 됐어? 이거는 쉽게 말하면은 other products를 말하면 위에 나온 예시로 보자면 영화고요. 아니면 비행기 여행이에요. 음, 쉽게 말하자면 팝콘이고 그 다음에 여행용 베개를 말해요. 알겠지?
자, 그래서요, 다시요. 이미 유명하거나 막 유명해지려고 하는 다른 상품들을 보완하는 그러한 굿즈들을, 그치? 그러한 상품들을 만들어냄으로써 주절 갑니다. You can ensure a, stay, a steady stream of demand for your product 하고 나와 있죠. 당신은 여기 봐봐. 끊임없는 steady, 꾸준한이야. 오케이? 꾸준한 수요의 흐름을, 수요의 흐름을 보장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너의 상품에 대한. 여기 있는 상품은 뭐 말하는 걸까? 팝콘이야, 영화야. 영화다 이 말이야. 알겠어? 노란색으로 표시해 주세요. 있지? 자, 그래서 some products uh, enjoy perfect complementary status라고 나와 있어. 자, status라고 하면 지위, 신분. 이유, 지위, 신분, 상태란 뜻도 있지롱. 상태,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떤 상품들은 완벽한 그런 보완의 상태를 향유한다 이 말이야. 그걸 즐기고 있대. 음. They have to be consumed together. 그것들은 반드시 함께 소비가 되어야 돼. 뭐처럼 램프랑 전구처럼. 그쵸? 또 뭐가 있을까? 리모컨과 건전지. 오케이? 이 키보드도 건전지를 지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무조건 써야 된다 이 말이지. For example, 예를 들어, although motorists may seem required to purchase gasoline to run their cars, they can switch to electric, 아, electric cars라고 나와 있죠. 자, 비록 뭐 한다 할지라도 motorist라고 하면은 자전거, 운- 아니, 자전, 자전거는 자동차 운전하는 사람들, drivers를 말하는 거거든. 그 운전자들이 있잖아. 요청되는 것처럼 보일지도 몰라. 뭐 하도록 요청이 되는데 그들의 차를 run, 운영하기 위해서 목적이요. 쉽게 말해 그들의 차를 움직이기 위해서 가솔린, 휘발유 말하는 거잖아. 휘발유, 휘발유를 구매하도록 요청이 되는 것처럼 보일지는 몰라도. 됐어? 그들은 전기차로 갈아탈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안 이상해? 이상하지? 오 번이야, 그치? 응. 그러니까 위에는 반드시 함께 소비돼야 한다 라고 하면서 바꿀 수 있다. 이게 바로 위에 있는 게 locked in이 되어 있지 않을지도 모르니까 조심해라. 그렇게 어, 추측하지 말아라 라는 오 번이 답이겠지만 되게 쉬운 문제였습니다. 다음.
어디냐? 자, 바로 다음 사십 번 하면 끝이야. 자, 봅시다. It's not news to anyone that we judge others based on their clothes 하고 나와 있어요. 자, that절이 주어고요. it은 가주어. 이거 전명구다. 오케이. 자, 보자. 우리가 그들의 옷에 근간하여, 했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한다라는, 했어. 이거 이거야. 이거 이, 이거의 주어가 아니야. 이거의 동사가 아니지 당연히. 자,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라도 뭐가 아니다. 뉴스거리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새로운 소식이 아니다 이 말이야. 됐지? In general, generally, generally랑 똑같은 거야. 일반적으로. 됐어? Studies that investigate this judgment find that people prefer clothing that matches expectation. Surgeons in scrubs, little boys in blue, with one notable exception 라고 나와 있어요. 빈칸. 그치? 저기는 빈칸. 출제 가능성 높습니다. 자, 모르는 돈이, 아니 돈이 아니다. 왜 돈이야? 모르는 단어 물어볼까? Investigate, 조사하다. 오케이. Judgment, 뭐 판단력, 판단. Expectation, 기대, 좋아. Surgeon, 헐, 외과 의사. Surgeon. 외과 의사 수술하는 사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스크럽이라고 하면은 외과 의사가 입는 수술복을 말해. 그치? 자, 수술복은 하얀색, 파란색. 오케이. 자, 그 다음에 notable, able, 눈, 눈에 띄는, 오케이? Exception.
이, 아니,
뭐라고? Except.
에, 션. 오케이. 그러니까 예외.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자, 이러한 판단을 조사하는 연구들. 자, 이러한 판단이 뭐야? 옷으로 사람 판단하는 거. 됐어? 옷으로 사람 판단하는 게 이러한 판단이야. 자, 그러니까 이러한 판단을 조사하는 연구들은 that절을 발견하더라 이 말이야. 명접이고 생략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옷을 선호해. 어떤 옷이요? 그들의 어떤 기대와 일치하는 옷을 선호해. 됐어? 음. 예를 들어 수술복 입은 외과 의사. 그리고 파란색 입은 어린 소년들이야. 핑크색 말고 파란색 입는다고 보통 생각을 하잖아. 근데 뭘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외과 의사가 수술복을 입기는 입어야 돼. 우리의 기대를 만족시키는 옷이긴 한데 딱 하나의 눈에 띄는 예외가 있어야 되는 거지. 이해가시죠? 자, 보자. A series of studies published, ah, sorry, 아씨, published okay, in an article in June twenty fourteen in the Journal of Consumer Research explored observers' reactions to people who broke uh, established norms only slightly. 있어요? 봅시다. 몇 가지가 주어고예요. 보자. 자, 소비자 <clears throat> 연구의 한 어떤 저널에서, 기사에서 이천십사 년 유월에 실린 한 기사, 아니, 그러니까 한 어떤 그 기사에서 발행된, 기사로 출판된, 됐어요? A series of라고 하면 일련의라는 말이지. 일련의 연구들은 그 관찰자의 반응을 한번 살펴봤어요. explore, 탐험하다. 그러니까 살펴봤어요. 어떤 사람에 대한 반응입니까? 그런 미리 확립된, establish가 설립하다, 확제, 확립하다 뭐 이런 거잖아. 이미 확고히 굳어진 그런 규범들을 오직 아주 약간만 어긴 사람들에 대한 관찰자의 반응이요. 내 말 이해가요? 음. 자, 쌤 복장을 봅시다. 쌤 복장은 완전히 규범을 깨트려 버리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자, 규범 완전히 깨트렸다고 봐야 돼. 근데 예를 들어 내가 정장을 입었어. 오케이. 정장을 입었는데 운동화를 신은 거야. 내 말 이해가요? 자, 아까 외과 의사가 수술복을 입었는데 수술복에 있는 뭐 예를 들어 안경테가 조금 뭐 예를 들어 뭐 번쩍번쩍 한다든지 뭐 예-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야. 아까 그리고 또 뭐 있었어?
Blue 그 파란색 그냥 셔츠, 그러니까 파란색 그 뭐야 티셔츠를 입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핑크색 반바지를 입는다든지. 이해, 이해가죠? 그런 거를 말하는 거다 이 말이야. 아시겠죠? 완전히 벗어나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음. 그래서 그거를 한번 살펴, 어, 사- 어, 살펴보았다 이 말이야. 여기도 있잖아. 여기가 slightly가 핵심어일 수 있어요. 오케이? 완전히 라고 하면 안 돼. 아주 약간만. 확립된 그런 규범들을 깬 사람들에 대한 관찰자의 리액션을 살펴보았다 이 말이죠. 그치? 야, 이거 단어 모르는 거 없어? 오케이, 다음 갑니다. In one scenario, 하나의 어떤 시나리오에서 됐어요. A man at a black tie affair was viewed as having higher status, 아, status and competence when wearing a red bow tie 라고 나와 있네요. 자, 뭐를 모르려는 affair, 사건이란 뜻인데 기본적으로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파티란 뜻이에요. 파티나 사교 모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오케이? 자, status가 아까 뭐라고? 오케이. 여기는 지위 신분이라는 뜻입니다. 알겠지? competence라고 하면 자신감을 말해요. 혹은 능력이요. 여기는 능력으로 보시면 돼요. ability. capacity 이런 애들. 정도면 있나? 어, 자, 그러면 보자. 하나의 시나리오에서, 자, <clears throat> black tie affair에서 쉽게 말해서 검정색 그 정장 그 넥타이를 전부 다 하고 모여야 되는 파티에서 됐어? 한 남자가 뭐로 보여지는 거야. 자, 봐봐. View A as B지. A는 B로 보여지다, 알지? A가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냐? 수동태 되지. 이렇게. A는 B로 보여지다잖아. 오케이? 똑같아요. 보여져요. 뭐인 것으로요. 수동태 조심합시다. 오케이? 자, 뭐로 보여지냐면 더 높은 지위와 능력을 가진 것으로 보여지더라 이 말이야. 언제? 그가 빨간색 bow tie라고 하면 나비 넥타이 말하는 거거든. 빨간색 나비 넥타이를 입었을 때. 됐어요? 오케이. 검정색 타이만 입고 가라는 그런 파티에서 빨간색 red, 그러니까 그 나비 넥타이를 했으면 하고 이제 나타나면 아, 저 사람은 좀 지위가 높은가 보다. 저 사람은 좀 자신감이, 아니 자신감이 아니라 능력이 진짜 좀 많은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더라 이 말이야. 자, 왜 그러냐?
야, 갓 입사한 사람이 그럴 수 있을까? 그치. 그렇잖아. 갓 입사한 사람은 갖춰 입을 거란 말이야. 됐어? 근데 그런 식으로 베리에이션, 그러니까 그, 그 뭐냐, 변화를 주는 사람들을, 됐어? 어, 분명히 지위가 높을, 수- 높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겠지. 라고 생각을 하더라, 이 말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요, 그 연구자들은 that절을 또한 알아냈어요. 음. 오케이. 갑시다. 자, value. value가 뭐예요? 가치 있게 여기다. 자, 봅시다. 독특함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대중 멤버, 대중 구성원들의 평가를 높이더라 이 말이야. 저 rating 자체가 평점이잖아. 됐어? 평점을 높여주더라 이 말이야. 무엇에 대한 평점? 어떤 그 한 교수의 지위나 능력에 대한 평점을 높여주더라 이 말이야. 뭐 하는 게? 다시 한번 뭘 하는 게? 독특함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빈칸. 됐죠? 독특함을 가치 있게 여기는 거요. 오케이. 음. 어떤 교수인데? 뭐 할 때? While giving a lecture, lecture 강의잖아. 강의할 때 빨간색 스니커즈 뭔지 알지? 나보다 더 잘 알지? 어, 알지? 이렇게 빨간색 스니커즈를 입은 교수에게 교수의 그러한 지위나 자신감을 대한 그걸 보는 사람들의 평점을 더 높여준다고. 뭐, 할, 뭐 하는 게? 독특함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게 됐어? 다음. The result, 결과는 뭐를 제안하냐면요. 사람들은 이러한 약간의 무엇이요? 자, deviation, 벗어남, deviate가 뭔가를 일탈하다, 살짝 벗어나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deviation이라고 하면 일탈, 어, 일탈, 뜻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slight 아주 약간을 알지? 자, 사람들은 이러한 약간의 일탈을 판단해. 무엇으로부터의 일탈이야? 규범으로부터의 일탈이야. 알겠어? 무엇으로 판단해? Judge A, judge A as B예요. 얘가 A예요. 얘가 B고요. 오케이? 긍정적으로 판단하더라 이거야. 됐지? 여기도 핵심어 positive. 그러나 negative 하면 안 되지. 오케이? 자, 왜냐하면 그들은 그것 어 그들은 제한하기 때문이지. 왜 그런 거냐면 아, 그것들은 제한하는 거겠네. 자, the individual is powerful enough to risk the social cost of such behaviors. 됐어요? 자, 그 개인은요, 아주 아주 힘이 있다라는 것을 제한하기 때문에요. 그러한 행동에 사회적인 대가를 충분히 감, 아니, 감수하기에 충분히 힘이 있는. 됐어요? 그러니까 빨간색 예를 들어서 뭐 그 스니커즈를 신고 검정색 타이 있는데 빨간색으로 하고 그들이 그렇게 행동을 했을 때 그들은 이길 수 있다 이 말이야. 됐어? 자, 그래서 있잖아. <clears throat> 여기 to risk에서 risk 동사다. 감수하다. 위험을 감수하다 그거야. 알았어? 사회적인 어떤 대가를 감수하기에 AD, AD 수식이야. 정도용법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뭐 하기에 라고 번역을 합니다. 하기에 enough. 아이고, 부사예요. 왜? 앞에 있는 형용사 꾸며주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하기에 충분히 힘 있는 여기 마지막 어순 조심해 주시고요. 아시겠어요? 주제가 뭐냐? 주제. 자, 언니, 사람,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옷을 입을 때, 그지? 우리는 그 사람의 옷을 보고, 입은 옷을 보고 판단을 하는데, 규범을 따르되 단 하나의 눈에 띄는 일탈 혹은 예외가 있는 사람을 사회적인 지위와 힘이 더 큰 것으로 본다. 이게 주제예요. 요약하면 요거죠. 왜 이거 요약문이니까. 됐어? A series of studies show that 자, 일련의 연구들은 보여줘요. 사람들은 개인을 어떻게 본다. 여기 에이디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언제? 뒤에가 포인트야. 그 개인이 오직 어, 사람들이 입어야만 하는 것에 대한, 됐어? what이 이끄는 절에 목적, 목적 없으니까 that 아니고 what이야. 오케이? 사람들이 입어야 하는 것에 대한 규범을 오직 약간만 벗어났을 때 개인을 뭐로 보다? 힘있게 본다. 긍정적으로 본다. 이런 말일 거 아니야. 자, 뭐라고 해야 돼? 답은 일 번. 오케이. 어, 자, 그래서 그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본다. 아이고. 끝!